자산운용자의 삶과 증시각도기의 삶. 요즘 하루 24시간도 부족한데요. 흑삼전탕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은 방송에서도 티가 납니다. 잃지 않는 건강 흑삼전탕. 자, 오늘도 한 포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도기마을 분들도 이제 흑삼전탕으로 설계하세요. 가기사는 증시각도기. 안녕하십니까, 증시각도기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도기마을 여러분. 7월 16일 멋진 금요일, Thanks God it's Friday. 네, 금요일 주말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오늘 주식시장 흐름, 금융시장 흐름은 아주 재미난 것들이 포착되기 시작했어요. 자, 드디어 연준 형아의 말들이 현실화되기 시작한다. 야, 그들의 예언이 예언이 아니라 이제 현현하고 있다. <laughs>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면서 시장이 조금 타격을 받았습니다. 물론 지표들은 좀 엇갈렸습니다만 중국 시장이 경기 하강 신호를 조금 보내기 시작해요. 중국 경기 하강 신호에 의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영향을 받았고요. 특별히 기술주들이 영향을 좀 더 크게 받는 하루였습니다. 반도체 주가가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이 부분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친 내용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7월 16일 금요일 아침 증시각도기 TV, 미국 시장과 세계 top line을 가장 선명하게 설명하는 증시각도기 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 경기가 2분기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7.9% 나왔어요. 굉장히 잘 나온 거지. 근데 여기가 어디라고요? 중국이에요. 중국이 7.9%? 그러면 그전에 얼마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네, 18.3% 나왔어요. 7.9%면 낮은 게 아니고 얘네들의 목표치는 6%대였잖아요. 6% 보다 높게 나왔는데 굉장히 좋지. 근데 전년은 뭐였어요? 전년은 팬데믹에서 다 박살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전년 대비 증가율은 꽤 높게 나와야 되고 그것들이 2분기까지는 유지되어야 되는 거 아니요? 뭐 이런 분위기인데 성장률이 7.9% 나왔으니까 뭐 그냥 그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중국 상승세 둔화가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야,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하게 할까요? 안 할까요? 하게 하죠. 예, 인플레이션이 세게 일어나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거 보여주고, 그러면 누가 좋아하겠어? 아, 채권 애들이 좋아하지. 경기 안 된다니까. 경기 안 돼. 우리 채권으로 와. 채권이 제일 좋아. 금리 계속 낮았을 거야.
이런 거. 네, 이런 상황인 거죠. 채권 시장이 굉장히 좋았고 다른 자산들은 이런 흐름에 따라서 전반적으로 좀 약세를 보이는, 오히려 안전자산 선호가 좀 나타난 하루였다 볼 수 있겠고, 자, 그럼 기술주들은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기술주들 지금 반도체 지수가 무려 그 2.17% 빠졌어요. 그래서 뭐 반도체 관련 주식들은 다 그냥 와장창 했는데, 그러니까 AMD 2.38, 그 다음에 인텔 1.26, 퀄컴 1.59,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2.0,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1.8, 엔비디아는 무려 4.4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어서 중요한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TSMC가 3분기 마진율 guidance가 발표가 되는데 예상보다 조금 낮게 guidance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TSMC ADR도 무려 5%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TSMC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막 이렇게 언급드렸던 그 완제품을 만드는, 그러니까 fabless 업체라고 하죠. 팹을 안 갖고 있는, 공장을 안 갖고 있어서 설계해 갖고 그 디자인만 해서 이제 TSMC한테 넘겨서 TSMC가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이 TSMC가 이렇게 떨어뜨렸다는 건 뭐냐면, 이익률이 떨어뜨렸다는 건 뭐냐면, 전반적으로 옛날보다 가동률이 조금 낮아질 수 있다. 자, 그러면 이러면서 여기에서 또 읽어낼 수 있는 게 뭐죠? 네, 그러면 자동차 반도체 부족에 의한 이런 사태들, 제조가 떨어지는 사태들은 뭐 시간이 해결해 준다. 3분기 지나면 해결되겠구나. 이런 거 충분히 알아볼 수 있죠. 우리가 그 화요일 날 그 노근창 센터장하고도 얘기했을 때 3분 그 6월 달부터 폭발적으로 지금 TSMC의 가동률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얘기하면서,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 3분기면 다 끝난다, 이 반도체 부족 사태는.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반도체는 집적도가 무서운 산업이에요. 오죽 있으면 제가 그래요. 그 300mm짜리 웨이퍼에 그 반도체 심은 걸 쪼개가지고 몇 장만 이렇게 해서 쫙 깔면 여의도 바닥이 까매질 걸 막 이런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만큼 집적도가 높아서 한 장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웨이퍼를 추가로 몇 장, 그래서 이제 몇 장 몇 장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제 그 설명도 해드릴게요. 25K가 증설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뭐 엄청나요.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 무슨 K가. 그래서 이게 참 생소한데 별거 아닌 얘기예요. K는 천 단위를 K라 그래요, 여러분. 예, 천 단위를 K라고 하는, 우리 킬로그램 뭐 이런 거 다 천 단위잖아요. K는 천 단위를 얘기하는데, 그러면 25K 뭐예요? 25,000장이에요. 웨이퍼 25,000장 뭐 투입. 그러면 어마어마하신 25,000장까지는 잘 안 하지. 그러니까 뭐 5K, 10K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렇게 해서 그게 증산이 되면 뭐 생산이 갑자기 엄청나게 느는 거죠. 그걸 살살살살 쪼개가지고 막 작게 작게 쪼개가지고 거기서 한 개씩 나오는 거잖아요. 그 웨이퍼에 아주 잘잘하게 그림을 그려서 그거를 잘라서 쓰는 게 반도체잖아요. 아주 쉽게 러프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그런 게 있다라는 거 일단 잠깐 말씀드린다. 반도체가 워낙 많은 분들이 이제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웨이퍼를 만드는 게 파운드리잖아요. 그죠? 네. 이미 아시는 분들에게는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중국의 그 상승률이, 경제 성장률이 상승세가 꺾이면서 채권시장 랠리를 갔는데 10년물 채권 금리가 무려 1.30까지 다시 떨어져. 순식간에 1.30. 단기물들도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2년물도 그 0.21bp가 떨어졌으니까 꽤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0.271을 기록했고 30년물도 2% 아래로 떨어졌고 3개월물도 0.05 아래로 떨어지는 흐름. 그러면서 채권이 상당히 큰 강세를 보였다. 그럼 채권의 강세가 되면 이런 그 안전자산 선호 흐름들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경기가 꺾이니까 경기에 베팅하기보다 반대로 넘어온 거고, 자, 이거는 달러와 강세를 일으켰습니다. 달러도 강세의 흐름을, 근데 이제 아시아권보다는 유로화 대비 강세를 보여주었고, 유가는 지금 재고 일단 오펙 플러스 국가들이 증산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델타 변이가 정말 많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정말 많이 확산돼 갖고 미주 지역이 어마어마한 숫자가 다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활동성 약화를 예상하게 되죠. 그래서 이것들이 겹치면서 유가는 2% 떨어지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Fed 의장님께서 한 말이 있는데요. 비트코인과 스팩 시장이 과열되었다. 스팩은 진짜 과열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스팩 얘기 한 번도 안 드렸는데, 스팩은 우리나라에는 2,000원이잖아요. 2,000원짜리가 이렇게 가다가 그냥 상장을 못 시키면 끝이야. 그냥 2,000원인데 그게 막 4,000원씩 올라간다? 되게 웃기는 얘기예요. 어떤 회사를 인수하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스팩 가격이 비싸지면 인수도 제대로 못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죠. 그 밈 주식의 일종이다라고까지 표현해도 될 정도예요. 그 다음에 넷플릭스가 내년부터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게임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자, 중요한 얘기죠. 제가 노은창 센터장하고 대담할 때 이 얘기를 계속 물어봤어요. 왜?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게임처럼 메모리를 많이 쓰는 게 없어요. 트래픽을 많이 쓰는 게 없어요, 여러분. 트래픽 진짜 과다하게 쓰는 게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어디 PC가 제일 좋아? 우리 주변에 있는 PC 중에 어디 PC가 제일 좋아? 게임방 PC가 제일 좋지. 그죠? 게임방이 옛날에는 그냥 게임방 했는데 요즘 예를 들어 32기가 D램 뭐 이러면서 SSD 뭐 저거 막 이런 거 계속 써놓잖아요. 왜? 우리 컴퓨터는 빨라서 게임에 렉이 걸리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게임 스트리밍을 한다는 건 뭐냐면 통신 트래픽을 엄청나게 많이 잡아먹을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메모리 트래픽도 엄청나게 많이 잡아먹을 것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것은 뭐냐? 이런 업체들이 통신사한테 비용 지불만 하게 된다면 그때부터 통신사들은 본격적으로 설비 증설을 하게 된다. 통신사들의 설비 증설이 뭐다? 진정한 3.5기가가 아니라 더 높은 대역대의 5G 그리고 and 6G, 6세대, 5세대 이쪽으로 진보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일단 통신 관련 value chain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하드웨어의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 반도체와 칩 주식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뉴스고, 물론 게임을 공급하는 회사들에게도 좋은 뉴스다. 이렇게 여러 가지 value chain들이 있다라는 거. 근데 어쨌든 중요한 의미는 기존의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게임에 전력하는 회사로 지금 접어들기 시작했고요. CEO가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거기에다 넷플릭스까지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이 산업군이 상당히 성장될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청년들의 게임 문화가 주류 문화로 떠오르기 시작했다라는 점이며, 그러면서 또 이런 게임의 value chain의 상승도 상당히 커질 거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top할 때 오늘 주식은 떨어졌어요, 올라갔어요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일희일비해서는 안 되고요. 이런 기조의 흐름들이 뭐가 나올 것인지를 머릿속에 딱 박아놓는 거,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표들을 엇갈렸는데요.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 목요일마다 나오죠. 2020년 3월 이후 최저치를 경신했습니다. 다시 그래서 이 팬데믹 이전 상황으로 지금 회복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10일로 끝난 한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계절 조정 기준으로 2만 6천 명이 줄어든 36만 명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4주 이동 평균은 38만 2,500명. 이것도 많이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2020년 3월 14일 이후 가장 낮은 그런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이런 수치 보여주면 어떻게 돼? 인플레이션 오네? 인플레이션 테이퍼링 하겠네. 그러면서 금리가 올라야지. 근데 그거보다 더 큰 힘이 어디 있다? 중국 경제 성장률이 훨씬 센 뉴스였다. 뉴스 두 개가 붙었는데 경제 성장률 뉴스가 세요, 여러분. 이게 월등히 셉니다. 이건 매주 나오는 건데 네. 왜냐하면 경제 성장률 떨어지는데 테이퍼링 하겠어?
여기서 테이퍼링 잘못해가지고는 경제 성장률이 더 떨어질 텐데 그게 무서워서 못하죠. 경제 살리려고 지금 <laughs> 우리가 왜 이렇게 하고 있어? 경제 성장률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면 웃기는 얘기죠. 자, 그리고 근데 지표들은 굉장히 좋은 것과 나쁜 것들이 섞여 나오는데, 근데 대체적으로 종합해 보면 지금 이렇게 실업보험 청구자 수에서도 보였듯이 좋은 뉴스가 더 많습니다. 그 연준이 발표한 미국의 6월 산업 생산은 전월보다 0.4% 상승했습니다. 이거는 예상보다는 좀 낮아요. 예상은 0.6, 그리고 전달은 0.7 증가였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좀 떨어졌는데, 그 제조업 부분이 떨어져서 산업 생산이 전반적으로 떨어졌다라고 나오는데, 특별히 자동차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부품 생산이 6.6%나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영향을 미쳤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아까도 TSMC 얘기를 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3분기 정도면 다 해결이 될 것 같다. 그러면 3분기에 해결이 된다면 자동차 그 부품 공급 부족으로 인한 하락은 마무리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네. 그 다음에 뉴욕 그 연은에서 집계한 7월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는 43.0을 기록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예상치가 17이었어. 근데 43이 나왔어. 자료 집계 이후 사상 최고치. 네, 굉장히 좋게 나왔고요. 필라델피아 연은이 집계한 7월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는 21.9로 전월 30.7, 예상 27보다 얘는 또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4월 달에 얘네도 50.2가 나오면서 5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었거든요. 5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게 이제 석 달째 둔화되고 있다. 이제 이게 막 섞여 있는데 이 정도도 낮은 건 아니겠죠. 네, 낮은 건 아니라고 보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 대체적으로 뭐 그 과거 같았으면 인플레와 테이퍼링 우려를 일으킬 만한 그 지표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기술주, 특별히 기술주들은 떨어졌던 이유는 TSMC와 그리고 중국의 성장률 둔화가 가장 크게 영향을 미쳤다. 사실 오늘 혼조입니다. 다우하고 전통 주식들은 올랐어요. 0.15% 다우 올랐고 S&P는 0.33% 떨어졌으니까 그동안에 오른 걸 감안해보면 대단히 뭐 많이 떨어진 게 아닌데, 한국은 뭐 워낙 기술주들을 한국 분들이 많이 갖고 있고 좋아하고 또 익숙하고 이러다 보니까 기술주들이 떨어져가지고 빅테크들하고 기술주들이 떨어지면서 좀 시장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는 느낌을 받죠, 오늘. 왜냐하면은 애플 같은 것도 0.45%, 아마존 1.37% 하락, 마이크로소프트 0.5, 알파벳 0.96, 페이스북 0.91 이렇게 떨어졌으니 오늘 시장 엄청 떨어진 거야 라고 하겠습니다만, 네, 그 은행 주식들이나 이런 쪽은 소폭 올랐습니다. 실적은 정말 좋았어요. 계속 실적이 오늘도 발표한 회사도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7월 16일 금요일 아침 미국 시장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또 이따 즐거운 모습으로 뵙도록 해요. 안녕.